현대 그리스도인들의 생각 속에는 자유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세상이 부자유하거든요. 돈도 벌어야 되고요. 승진도 해야 되고요. 건강관리도 해야 되고, 취미생활도 해야 되고, 스케줄이 바쁩니다. 그걸 안 하면 뒤처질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면 자유가 없어집니다. 생각보다 속박돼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유의 복음이 달콤하게 들려옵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준다. 예수 믿으면 각종 죄의 권세와 죄에 대한 책임과 어떤 사후 세계에 대한 두려움과 하나님 앞에 설 것에 대하여 자유함이 오기 때문에 이 자유를 주는 복음이 너무나 달콤하게 들려오는 거죠. 그래서 어느덧 우리는 죄를 자유롭게 짓습니다. 별로 큰 죄책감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죄에 무뎌져요. 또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니까, 예배 드리다 보면 또 하나님과의 관계가 다시 회복이 되니까 하나님을 별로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자유롭게 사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에게 그저 자유만을 주지 않습니다. 우리를 피곤하게도 하는 거거든요. 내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신앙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기 싫은 것을 하게 만드는 것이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하시잖아요. 아브라함에게 가장 하기 싫은 게 뭐였을까요? 이삭 바치는 것. 너무나도 하기 싫은 거였어요. 그런데도 아브라함 어떻게 합니까? 묻지도 따지지도 않아요. 군말 없이 다음날 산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군말 없이 이삭을 바치려고 해요. 그때 들은 칭찬이 뭐죠? 그때 하나님께 들은 인정이 뭡니까? 네가 나 경외하는 줄 이제야 알겠다. 경외심을 칭찬하신 거예요. 경외라고 하는 것이 신앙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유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경외함을 버렸어요. 예수님 믿으면 그냥 모든 것에서 다 자유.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마음껏 하고 살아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경외함이 설 자리가 없는 거죠. 여러분, 신앙생활의 경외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을 공경하며 두려워하는 거거든요. 때론 기도하기 싫어요. 때론 말씀 보고 싶지 않아요.
때론요, 예배 나가기도 귀찮아요. 그냥 놀고 싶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할 줄 안다면, 즉 경외심을 갖는다면 한 번 더 생각합니다. 그냥 감각 따라서 본성 따라서 행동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나 오늘 이거 먹을래. 아, 나 오늘 이거 하고 놀을래. 이렇게 시간 보낼래. 이런 어떤 1차원적인 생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더 생각하는 것입니다. 신중하게, 진중하게. 무엇이 나에게 더 좋을까? 무엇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더 유익할까? 그럼 기도하게 되는 거죠. 그럼 말씀 보고 싶지 않아도 말씀 보는 자리로 가게 되는 거죠. 예배 땡땡이 치고 싶어도 그래도 예배 드리러 가야지. 그래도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가야지 하는 생각을 갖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게 바로 경외거든요. 하나님 앞에 경외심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하기 싫은 거 하는 게 바로 경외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요. 그리고요, 그 하기 싫은 어떤 그 영적인 활동을 내가 막상 하잖아요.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열려요. 기도의 혈이 열리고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하고 묵상이 되기 시작하고 내 삶에 적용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경외, 내가 하기 싫은 것을 오늘도 내일도 모든 순간에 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의 삶에 곳곳에 경외심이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경외함으로 하나하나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침을 시작할 때 경외심을 가지고 하루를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순간순간의 태도가 삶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 순간순간이 쌓여서 인생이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 경외함을 다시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다시 회복하시고 기도를 다시 회복하시고 말씀 묵상을 다시 회복하십시오. 그 경외심을 회복할 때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경외함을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자유롭게 살고 하고자 하는 대로 다 하며 살고 이렇게 스트레스 풀며 이 한 번뿐인 인생 마음대로 살아봐야지, 원 없이 살아봐야지, 이러한 생각을 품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내일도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기 싫은 것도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유혹을 받습니다. 대충 살자, 내 본성대로 살자, 내 성질대로 살자.
그러나 잠시 모든 것을 멈추고 하나님 경외함을 회복하며 한 번 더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경외함이 무엇인지 헤아려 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가 하나님 경외함으로 물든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사랑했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 주님, 저희와 동행해 주시고 말씀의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